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설교 전에 은혜와 평강으로 서로 축복하기도 하고 또 새 가족이 나오면 서로 다니면서 허그도 하고 악수도 하고 이런 시간을 갖는데 오늘 여기서는 또 축복합니다. 찬양하면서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니까 이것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우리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23편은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노래로 따지면 불후의 명곡이 될 것이고요. 시로 따지면 불멸의 시가 될 겁니다. 찬양으로 따지면 이만한 찬양이 또 있을까? 최고의 찬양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한번 우리가 성경 봉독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마음으로 한번 음미하면서 시편 23편을 한번 다시 한번 같이 낭송해 봤으면 좋겠어요. 암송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암송하셔도 좋고 또 이렇게 하다가 보면 암송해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주기도문 사도신경도 하다가 헷갈릴 때 있듯이 그러면 보셔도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1절부터 6절까지 음미하면서 함께 낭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저도 늘상 외우던 말씀인데 처음에 갑자기 헷갈렸어요.
근데 암송하면 암송할수록 얼마나 힘이 되고 마음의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절 한 절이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데 오늘은 우리가 23편에서 딱 두 가지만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2018년 한 해 기쁘고 보람 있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볼 때 속상할 때가 있어요. 감기 걸려가지고 아프고 그냥 콜록콜록 하고 있으면 막 속상해요. 어떤 경우에는 아프시려면 저한테 오셔서 사인 받고 아프세요. 절대 사인 안 해줄 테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성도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 감기도 걸리지 마시고 행복하고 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대로 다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올해도 여전히 우리에게는 크고 작은 문제들이 다가올 겁니다. 그리고 그 크고 작은 문제들을 가만히 뜯어보면은요, 거의 대부분이 무엇을 먹고 살까, 무엇을 마시고 살까, 무엇을 입고 살까, 거창하게 포장되어 있지만 결국 그런 문제로 90%가 다 귀결이 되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 것인가, 무엇을 마실 것인가, 우리의 생업의 문제이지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 해서 염려 안 하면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예수님께 굳이 그것을 딱 집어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반대로 생각하면 그게 그만큼 우리 삶에서 중요하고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요, 양이 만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무엇을 먹을 것인가 라는 부분이 언급되어 있죠. 푸른 풀밭. 무엇을 마실 것인가 라는 문제도 함께 언급되어 있어요. 쉴 만한 물가. 그리고 이게 바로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민하고 염려하고 만나는 문제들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여러분 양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오늘은 뭐 먹고 살지라고 인상 찡그리면서 고민하고 사는 양을 보신 적 있나요?
혹시 그런 양 보셨나요? 양은 그거 고민하지 않습니다. 아무 생각이 없어요. 양의 관심은 딱 하나예요. 목자의 음성. 목자가 부르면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가자 그러면 가고, 자 여기서 쉬자 그러면 쉬는 거예요. 그렇게 목자를 따라가다 보면, 목자가 이끄는 길로 가다 보면 거기에 푸른 풀밭이 있는 거죠. 거기에 쉴 만한 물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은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않고 오로지 목자만 쫓아가는 것이죠. 이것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목동 출신이었던 다윗인 겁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에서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은 인물이죠. 아마 성경의 인물 속에서 손에 꼽을 만큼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었을 것입니다. 이유 없는 고난과 배신의 아픔도 겪은 사람입니다. 시편 109편에 보니까 나는 사랑하나 저들은 나를 미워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이렇게 탄식하며 노래하는 다윗의 시도 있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시간들을 광야에서 보내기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모든 시간들을 기어이 이겨내고 승리자의 모습으로 우뚝 서게 되는 것을 보죠. 그 모든 과정을 지나서 다윗은 자기가 이기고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을 한마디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여전히 우리 앞에 많은 염려거리들, 근심거리들이 다가오겠지만 오늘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분의 인도하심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나아가는 거예요. 순간순간 염려와 근심이 고개를 쳐들어요. 그 모든 게 다 붙잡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다 못을 박아버려요. 그분 앞에 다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눈을 그분에게 맞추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을 그분에게 맞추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면 거기에 푸른 풀밭과 쉴 만한 물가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다윗의 고백이 이 한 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뭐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되신다는 거예요. 4절 말씀이죠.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4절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우리 인생에서 예기치 않는 풍랑은 언제든지 다가옵니다. 다윗이 노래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마치 그곳을 지나는 것 같은 힘든 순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미 지나신 분도 계실 테고요. 또 지나고 있는 중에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앞으로 또 그러한 일이 다가올 수도 있는 거예요. 아프고 싶어서 아픈 사람 없고, 실패하고 싶어서 실패한 사람 아무도 없지요. 옛 어른들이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고생 실컷 하고 살만하니까 병이 나는 거예요. 이제 좀 뭔가 살만하네 하니까 덜컥 병나서 눕는 거예요. 그게 우리 삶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작년 12월쯤에 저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갑자기 낮에 전화가 와요. 아침에 전화를 하셨는데 말은 안 하시고 막 울부짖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목사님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제가 대화가 안 되니까 계속 전화를 들으니까 장로님께서 출근하시다가 우체국에 들리셨는데 권사님 잠깐 우체국 안에 들어가시는 사이에 바람 좀 쐬려고 차 밖에 나오셨다가 아찔하고 어지러워서 그냥 쓰러지신 거예요. 근데 쓰러지시는데 이 아스팔트 단단하잖아요. 뒤로 넘어지시면서 이 뒤가 그냥 부딪히신 거예요. 뇌진탕이 오셔서 이 머릿속에 있는 피가 귀를 뚫고 터져나온 거예요. 제가 급히 차를 타고 우체국에 갔는데 막 출발하는 그 구급차 뒤 꽁무니를 봤어요. 구급차를 따라서 병원을 이제 저 쿠퍼병원, 캠덤에 있는 쿠퍼병원을 찾아갔죠. 응급실에 계시는 장로님을 딱 뵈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장례 치르게 생겼구나. 너무 당황스럽고 급작스러운 일이 그렇게 일어났어요.
물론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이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 장로님께서 기적적으로 나으셔서요. 벌써 몇 주째 교회에 나오셔서 청소하시고 의자 옮기시고 그러고 계세요. 사람도 알아볼 수 없고 기억도 다 흐트러지고 저도 못 알아보시던 분이 불과 지금 한 달, 두 달 사이에 멀쩡하게 회복되셔서 기억력도 다 회복되셔서 그렇게 교회에 나오고 계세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케이스예요. 그렇게 회복되지 못하고 끝내 그냥 어려움 속에 빠진 사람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아무 일 없이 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다가 큰 사고를 당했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털끝 하나 안 다치고 나를 지켜주셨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저도 작년 연말에 사고 나서 차를 폐차시켰어요. 그런데 저는 털끝 하나 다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지켜주신 은혜도 좋지만 사고 안 나는 은혜가 더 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 오늘 하루도 아무 일 일어나지 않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우리 삶에서 예측할 수 없는 많은 위기와 문제와 시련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4절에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성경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하면은 떠오르고 이스라엘을 이렇게 머릿속에 상상할 수 있는, 상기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상징과 같은 나무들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 첫 번째가 백향목이죠. 원래 이 백향목은 이스라엘보다는 더 북부지방인 레바논 지방에서 나는 최고의 목재이죠. 그 목재 자체가 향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목재로 집을 지으면 오랜 시간이 흘러도 그 향기가 사라지지 않고 집안에 은은하게 머무른대요. 그런데 이게 방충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썩지 않고 벌레를 예방하고, 그래서 성전과 궁전을 지을 때도 이 레바논 백향목으로 지은 것을 보게 되죠.
종려나무가 있습니다. 이 종려나무는 우리가 그 대추 열매를 몇 배 확대시켜 놓은 것 같은 그런 열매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대추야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맛이 굉장히 답니다. 그래서 여행자들이 탈진했을 때 이 대추야자 열매를 먹으면 금방 기운을 회복한다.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학자들 중에서는 젖과 꿀이 흐른다라는 표현 중에서 이 꿀의 의미가 바로 대추야자를 상징한다, 그렇게 말할 정도이죠. 여리고 지방에 특별히 이 대추야자가 많이 자라는데요. 여리고를 특별히 여리고의 뜻 자체가 바로 종려나무 성읍이라는 뜻이죠. 무화과 나무가 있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우리가 아는 한국에서의 무화과 나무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죠. 이 성경에 나오는 몇 가지 어떤 배경 지식이니까 우리가 알아두면 좋죠. 이스라엘의 무화과는 두 번 정도의 열매를 맺는다고 해요. 그래서 한 4월 정도에 처음 무화과 열매가 맺히는데 이때 맺히는 무화과를 파게라고 불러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지명 중에서 벳바게라는 그런 지명은요, 파게 열매의 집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테나라는 그런 무화과가 열리는데 가장 상품성이 좋은 열매죠. 성경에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았던 그 마을이 베다니인데 베다니가 바로 테나 열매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이 무화과 하면은 그냥 이스라엘의 거의 상징과 같은 그런 나무인 거죠. 또 돌아보면 이제 뽕나무. 뽕나무 하면 삭개오를 떠오르게 되죠. 삭개오가 올라갔던 나무이죠. 실제로는 뽕나무가 아니고요. 무화과 나무의 사촌격인 돌무화과 나무입니다. 이 돌무화과 나무에서 나오는 열매는 먹을 것이 없는 일반 서민들에게는 훌륭한 음식이 되었답니다. 포도나무가 있습니다. 아시는 대로 물이 귀한 그 가나안 땅에서는 포도나무의 그 즙이 훌륭한 음료수가 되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감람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겟세마네 동산. 이 겟세마네 동산에는요, 감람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겟세마네 뜻도 기름 짜는 동산이라는 의미예요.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있었다는 그 나무가, 감람나무가 지금도 있어요. 보니까 한쪽이 다 썩어서 그것을 좀 시멘트 같은 것으로 해서 이렇게 받쳐놨어요. 오랜 세월의 연륜이 느껴지지만 여전히 지금도 살아서 잎이 나고 열매를 맺고 있어요. 이 감람나무는 병충해도 강하고 생존력도 좋아서 2000년 이상을 장수하는 나무죠. 열매는 빈혈에도 좋고 또 좋은 콜레스테롤이 있어서 피를 맑게 해준다 그래요. 이 나무에서는 두 가지 종류의 가지가 솟아납니다. 첫 번째는요, 줄기에서 나오는 나뭇가지. 근데 이 줄기에서 나뭇가지가 갈라 나올 때 이 연결 부위가 두툼하게 부푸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목자들이 이 부분을 잘 잘라내가지고 이것을 잘 다듬으면 기다란 막대기인데 끝부분이 뭉툭하고 두꺼운 그런 막대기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양을 치는 목자들은 이 막대기를 들고 양을 해치는 맹수들하고 싸웠어요. 거리가 멀 때는 물매로 돌을 던졌지만 후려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위력이 좋아서 이 맹수가 이 휘두르는 막대기 뭉툭한 부분에 머리를 한번 맞으면 한 방에 나가 떨어진다. 한마디로 이 막대기는요, 물매와 더불어서 목자들이 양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맹수와 싸우는 싸움의 도구였다 하는 것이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려고 할 때 무엇을 가지고 나갔나요? 많은 분들이 물매만 가지고 나갔다고 생각하시는데 물매와 막대기를 가지고 나갔어요. 다윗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골리앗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가 나를 괴로워하느냐? 막대기 하나 들고 나오게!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골리앗이 몰랐던 것은 무엇입니까? 물매와 더불어서 다윗의 손에 들린 그 막대기는 목자들에게서 최고의 무기였다라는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물론 막대기 쓰기도 전에 물매에 맞아서 떨어졌지요. 맹수에게는 무서운 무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양들에게는 자신들을 지켜주는 든든한 목자의 손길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막대기였던 거예요.
감람나무에서는 또 다른 종류의 가지가 나옵니다. 그것은 줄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땅 속에 있는 뿌리에서 솟아나오는 줄기가 있어요. 그래서 감람나무가 있으면 그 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빙 둘러서 수많은 가지들이 솟아나게 되는 거예요. 보통 이 원래 있는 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중요한 몇 가지만 키우는 거예요. 나머지 가지는 다 잘라냅니다. 그 키운 나무를 나중에 뿌리에서 끊어내면 새로운 감람나무의 묘목이 되는 거죠. 시편 128절 8편 3절 말씀에 보니까 내 집 내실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죠. 상상해 보세요. 원래 감람나무가 있고 그 주변에 빙 둘러서 어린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면서 이 가정이 번성하고 자녀들이 쭉 둘러앉아서 상에서 둘러앉아서 음식 먹는 것을 상상한 거예요. 이게 축복인 것이죠. 요즘같이 아이를 많이 낳지 않은 시대는 상상이 안 되는 얘기지만 자녀들이 많아서 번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기 때문에 이렇게 노래했던 것이죠. 잘라낸 가지들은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 가지를 잘 말리고 다듬어서 끝을 구부러뜨리면 그게 바로 지팡이가 되는 거예요. 이 지팡이로 어린 양을 걸어서 이렇게 들어 올리거나 돌볼 때 사용했다 하는 것이죠. 어려서부터 목자로서 양을 쳤던 다윗은 누구보다도 이 두 가지 도구를 사용해서 양을 돌보고 양을 지키는데 능숙했던 사람인 거예요. 사무엘상 17장 34절에서 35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 다윗이 맹수들과 싸우는 모습이 설명되어 있어요. 사자나 곰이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따라가서 그것을 쳤다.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뭘로 쳤을까요? 사자가 양을 물고 도망가는데 쫓아간다고 잡을 수 있을까요? 안 되니까 물매를 던져서 친 거예요. 그러면 물매 한 대 맞았다고 사자가 도망갈까요? 물었던 양 새끼를 내려놓고 오히려 다윗을 죽이기가 또 덤벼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느냐? 그 수염을 잡고 쳐 죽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먹으로 쳐 죽였을까요? 그때 사용했던 게 바로 막대기였다.
사자와 맹수의 입에 물렸던 양을 조심스럽게 지팡이 고리로 들어올려서 그 양을 치료했을 것입니다. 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양을 지키고 생명을 걸고 맹수와 싸워서 이 양을 보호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깨달은 거예요. 나는 목자로서 이 양을 지키고 이 양을 보호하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고 나는 그분의 양이구나. 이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말로 고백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자기의 삶 속에서 유난히 많은 대적들을 맞이하게 되죠. 가장 먼저는 양을 치던 시절에 그를 공격했던 맹수들이 있고요. 조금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왕에 던져지는 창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은혜를 베풀었던 자들이 오히려 그를 사울에게 팔아넘기기도 했습니다. 그가 사랑했던 사람이 그를 배신하고 반역을 일으켰던 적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요, 모든 상황 속에서 한결같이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셔서 지금 비록 내가 도망자 생활을 하고, 지금은 내가 배신을 받아서 위기 속에 빠져 있고, 지금은 내가 시련과 고통이 있지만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결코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를 해하지 못할 것이다. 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실 것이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실 것이기 때문이다. 다윗은 한결같이 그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위기의 때, 다윗의 고난의 순간에 그를 지키셨고 그를 함께 하셨고 그를 보호하셨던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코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절망스러운 상황이 우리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코 굴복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우리의 잔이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한 해도 우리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고백하는 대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야기 하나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 시편 23편이 저에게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을 때, 제가 총각 때인데요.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을 때 제가 선택한 길에 대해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말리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앞에서 목회의 길을 결심하고 달려갈 때 이렇게 가는 것이 맞겠다. 기도할수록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건 너무 힘들고, 그건 너무 시간이 많이 들고, 그건 너무 어려워. 너는 왜 쉽게 갈 수 있고 편하게 갈 수 있는데 그렇게 가려고 하니? 다 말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웠어요. 그 한 해가. 그때 제가 길을 다닐 때도 차를 탈 때도 마음속에 늘 수십 번도 암송했던 것이 바로 시편 23편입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시다. 그분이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계속 되뇌이면서 그 시간들을 위로받고 버텨냈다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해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심을 고백하는 삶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잔을 채워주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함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